안녕하세요. 커플 매니저 1세대 결혼을 읽어주는 여자 커플 매니저 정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번 영상에는 30대의 만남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저희 회원님에 대한 내용이 너무 짧다고 말씀들을 해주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면 다음 영상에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을 좀 뺐네요. 준비하고 있으니까 좋은 결과 있고 나서 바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저번엔 30대 만남이었지만 오늘은 골드미스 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결혼 빼고는 완벽한 그녀들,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laughs> 실력도 좋아, 외모도 좋아, 동안이고 직장도 좋고 다양한 취미 생활에 뭐 하나 빠질 것 없는 그녀. 예전엔 연애 안 해봤겠어요? 많이 해봤겠죠. 그런데 왜 결혼이 늦어졌을까요? 타이밍을 놓쳐서 그렇기도 했고 진정한 나의 짝을 못 알아봐서 그럴 수도 있겠죠. 20대는 철없이 연애하고 30대에는 조건을 좀 보다가 30대 중반 이후엔 좀 귀찮아져서 만남을 중단하고 있다가 40대에 드디어 눈을 또 번쩍 뜬 거죠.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결혼을 해야 되겠는데, 예전에 학창시절에 나보다 못했던 친구보다는 잘 가야 되는데, 또 주변 기대만큼 좋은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생각만 하다가 또 1년, 2년 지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매력있고 멋있는 그녀들이 어디에서 만나실 수 있을까요? 주변 소개는 어려울 뿐더러 얘기하기도 불편하죠. 요새는 민폐라고들 하죠. <laughs> 그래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굉장히 눈이 높아요. 보통 전문직을 많이 찾으시고 <laughs> 경제력에 집안 환경에 갖춰진 분들을 많이 찾기는 하시는데요. 현실적으로는 많이 어렵습니다. 갖춰진 분들 보통 30대 중반 전후까지는 거의 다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만 하다 보니 이런 현실적인 부분을 언제 생각을 했겠어요. 그래서 상담을 오시는 분들이 많이 후회하시고 이렇게 될지 몰랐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전혀, 전혀 후회 안 하셔도 되세요. 그래도 지금 좋은 만남을 가지실 수 있는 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좋은 분들도 남아 있습니다. 조금만 더 폭을 넓혀주시면 좋은 결과는 있으실 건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하고 같이 조율하고 상담하고 진행을 확실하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40대 싱글 여성 골드미스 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내용이 좀 아쉬울 수 있어요. 댓글이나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또 다음 영상을 또 만들 때 더 자세하게 만들어 드리고요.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골드미스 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내용은 절대 혼자 살 생각 하지 마시고요. 나의 결혼을 다른 친구의 결혼과 절대 비교하시지도 마시고 기회는 빨리 가지셔서 연애라도 하시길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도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